안녕하세요. 오늘은 keyframe이란 기능이 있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Save and Create Effect 클릭하시고 keyframe Create 기능 지정해 주시고 디머 값을 이렇게 지정이 됩니다. 여기서 끝. 바꿔주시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keyframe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모양을 클릭하시면은 뭐 crossfader, 뭐 bounce, 뭐 snap 이런 식으로 도형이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이렇게 디머 keyframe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장을 해볼게요. 레코드 누르고 위에 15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1번에 저장. Clear하고 이렇게 나가서 저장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컬러 값을 보겠습니다. 컬러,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컬러 저장해 주시고, 뭐 gobo인데 지금 gobo가 보이질 않아 가지고.